시청자 여러분, 흥아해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세 시 십육 분 유월 십이일이고 좀 있으면 장이 끝나는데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아주 좋네요. 왜? 매수 타점이 나갔거든요. 이게 주식짬이 이제 십일 년이 넘어가니까 요즘에 한 최근에 한 이, 삼 년 동안 느낀 건데 보이는 게 좀 있어요. 아무래도 해운 관련돼 가지고 이제 슬슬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컸던 게 뭐였냐면 관세 때문에 트럼프가 부과를 여러 나라에다 했었기 때문에 무역에 대한 게 좀 뭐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내용으로 해상운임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고 뉴스를 보신 분 손 들어보실래요? 아, 저기 한 두 분 계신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 뉴스를 보셨겠죠? 하여튼간에 해상운임 비용이 내려갔어. 근데 관세 관련돼 가지고 상호관세 유예 기간을 줬고요. 지금 계속 트럼프가 오늘도 얘기했던 게 뭐였냐면 무역협정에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애들은 유예를 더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완전 갑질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비행기를 가지고 옮기는 거랑 배를 가지고 움직, 옮기는 거랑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죠? 당연히 속도면도 차이가 있겠지만 이 속도 때문에 가격에도 무지무지한 게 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비싸지게 되면은 당연히 관세 같은 게 붙으면 가격이 더 붙겠죠. 그래서 해상운임이 더 비싸질 수밖에 없는데 그때는 관세 관련돼 가지고 수요가 딸릴 것 같으니까 내려간 거였고 지금은 이제 관세 관련돼 가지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게 나온 거였죠. 그래서 그걸 수치적으로 보여주는 게 여기 있습니다. 해상운임 추이 봤을 때 누가 봐도 지금 올라갔죠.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 그러니까 한창 관세 관련되고 지랄 연병을 했을 때가 그때 여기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내려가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여러분들 눈에도 딱 보이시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당연하게도 해운 관련 애들이 올라가겠죠. 왜? 해상운임 비용이 올라갔으니까 매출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때 흥아해운을 이, 이때부터 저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었어요. 봐야 된다. 물론 이제 매수를 진행해 놓고 기다리는 건 조금 바보 같은 것 같고 일단은 차트가 꺾이는 걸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기다려, 아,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트럼프가 아무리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여기에다가 뭐 자기가 사십팔 시간 내에 취임이 됐을 때 여기가 해결이 될 거다라고 했던 부분이 전혀 해결이 안 됐죠. 그리고 지금 관세 부분부터 해가지고 지금 성격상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 야 이거 해 했는데 안 해? 아이씨 야 우리 미국이야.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을 보여줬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하나 오늘 올라갔던 힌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오늘 시초에 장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석유 종목들이 올라갔죠. 왜 올라갔을까요? 이것 때문에 올라갔습니다. 다섯 시 오십육, 오십삼 분 뉴스인데 중동 긴장 고조, 이라크 미 대사관 일부 인력 대피 준비. 에? 갑자기 왜 대피를 해? 어? 뭐야?
이라크 대사관 직원 대피는 이미 통보. 사실 요거, 요것만 봤으면요, 이게 저는 의심만 했습니다. 아, 이게 왜 이 뉴스가 나왔지? 석유주가 움직인다고? 오케이. 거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제 후속 기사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 이제 진짜 믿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후속 기사가, 기사가 두 시 이십이 분에 나왔고요. 그 다음 왜? 라고 했을 때 핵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불발됐을 때 미군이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지금 카더라 통신까지 나왔습니다. 심지어 세 시 사 분, 지금 세 시 이십 분이죠. 잠 끝났네. 네, 방금 십육 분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흥아해운이 분봉상 봤을 때 가만히 있다가 이제 움직인 건데, 저희는 매수를 여기서 했죠. 제가 타점 보내드렸으니까 당연히 했겠지. 예. 이 모든 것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는데 왜 하필 흥아해운이냐 라고 했을 때 저는 대한해운보다 그냥 흥아해운을 더 좋아합니다. <laughs> 예. <laughs> 왜냐하면 흥아해운이 더 끼가 좋거든요. 일단 저는 끼가 안 좋은 애들은 잘 안 합니다. 그리고 끼가 좋다는 건 수익이 잘 나는다는 뜻이고요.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지도를 좀 볼까요? 자, 이 이란은 여기 있고요. 이집트 여기 있고, 여기가 어디예요? 중동이죠, 중동. 중동이라고 했을 때 수에즈 운하 있고 아라비아 운하, 쿠웨이트 해가지고 운하들이 좀 있습니다. 흥아해운이 가는 방향이 해상운임을 하는 데가 이렇게 갑니다. 흥아해운이 부산에서 이렇게 갑니다. 예, 이쪽으로 가요. 이 위쪽으로 갈 수 있는 애들은 에이치엠엠. 그러니까 항로를 아직 안 뚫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만약에 뚫린다 그러면 흥아해운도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흥아해운 사이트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여드리는 것보다 그냥 적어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어쨌든 이쪽이에요. 그래가지고 흥아해운 관련돼가지고 특징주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다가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초창기에 물류대란 우려, 우려라고 해가지고 후티 반군, 홍해 리스크 뭐 이런 것도 물류마비, 해운주 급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요거 요겁니다. 요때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기억을, 기억을 하셨을 거예요. 어, 중동에서 뭐가 있어? 어, 그럼 수에즈 운하 또 막히나? 어, 한국도 봉쇄되나? 어, 그러면 야, 씨, 해운이야. 이런 그 제가 그래서 이 짬이 무섭다는 게 그런 거예요. 예. 저도 이 <laughs> 뉴스를 보기 전부터 이미 해운 관련돼 가지고 이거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려야지 하고 있었는데, 자리도 계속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갭 떠가지고, 예, 이미 이제 뉴스를 봤죠. 어, 좋아, 오늘이야 하고 바로 매수를 그냥 한 거죠. 아, 그럼 홍해가 어딜까? 홍해. 예, 여기입니다. 여기 사우디아라비아, 여기 수에즈 운하 있는데, 이스라엘 있는데. <laughs> 여러분들도 오래 하면은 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거죠. 매수도 들어가서 지금 수익권이긴 한데 폭발이 일어날지 그거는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동 관련돼 가지고 진짜 뭐 전쟁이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 그런 걸 바라는 건 아닌데 어쨌거나 그런 고조된다라는 그, 그 하나, 그거 하나만으로도 얘를 올릴 수 있는 모멘텀 돼요. 우리나라 주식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진행했고 지금 수익권으로 예, 일단 끝, 끝이 났고, 한 번 더 싸게 쏘게 됐을 때는 단기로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조금 더 볼 것인가, 이제 그거를 판단할 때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해야겠죠. 근데 이제 그 전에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는 거를 문자로 보내드리거든요. 수급이라고 적어가지고 요 핸드폰 번호에다가 보내주시면 그 핸드폰 번호로 타점을 보내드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타점을 보내드리는 건 제 자존심입니다. 종목을, 종목을 발굴하는 거, 매수를 하는 건 종목을 발굴하는 거고요. 매도를 하는 거는 적어도 눈썹 위에서 매도를 해드려가지고 구독자님이랑 저랑 다 같이 스마일 할 수 있는 거, 그걸 바라는 건데, 만약에 제가 매도를 때렸는데 이만큼 올라갔어. 아, 지금 자존심에 금이 가잖아요. 그만큼 중요한 타점을 보내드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제 타점을 보내드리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걸 쌩까거나 아니면 제가 보내는 타점의 의미를 깨닫, 깨닫는다? 아니, 알아채지 못한다. 그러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려면 종목의 매수 명분을 확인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세력주의 명, 내용까지 아, 숙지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일단은 세력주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머릿속에 숙지를 하시고 오시면 제가 차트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 내용들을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여러분들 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있습니다. 각각 주체가 있고요. 문제는 얘네가 성격이 다 다릅니다. 하나는 에프엠이고 하나는 에프엠대로 안 가고 하나는 굉장히 힘들게 움직이는 조막손이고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긴 상태에서 한 방에 털고 나오는 조막손이라는 놈들도 있고요. 대놓고 올린 다음에 지지부진하게 해가지고 이 정도 수익이면 만족을 시켰는데 갑자기 그걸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경류가 있습니다만 웃긴 거는 이 세력주들도 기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제가 주식을 십일 년 하면서 세 가지로 지금 좁힌 거거든요. 집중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했거든요, 주식을요. 그때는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십오일 날 삼십 퍼센트라는 상한선이 바뀐 다음에 브이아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거 모르셨죠? 근데 제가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시작한 거는 지금 보시면 삼월 이십사일 두 달이 이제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수익률들 뭘까요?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다 적지도 못했어요. 등등이라고 적었잖아. 이 수익의 모든 내용들은 영상에 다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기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제 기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 저는 기법이 칠 년 차부터 딱 정해진 게 있습니다. 매물대, 지금 여기 보이는 선들이 다 매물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밑에 있다 뭡니까? 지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위에 있다 뭡니까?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캔들과 거래대금 이평선 끝입니다. 그 외의 건 저는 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준은 무엇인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거 지금 보이시는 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여기 노란색 선은 제가 천억 거래대금이 나오는 일봉 캔들의 표시가 되는 내용인데요. 수급은 당연하게도 돈이죠. 돈이 있어야 매물대를 잡아 먹으면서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게 세력의 힘의 원천이죠. 그럼 두 번째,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자리를 어디를 지켜야 되나요? 세력들도요, 자기네들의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를 지킨다면요, 그것도 세력의 마지노선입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사천이백 원 라인이 마지노선이었고요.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사월 십오일 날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까지 써놨잖아요. 근데 얘가 올리려면 우리가 앞에서 뭐 했죠? 명분을 체크했죠. 그리고 명분의 지속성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뉴스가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재료가 붙어야 다른 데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세력의 추진력이 더 힘을 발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조건, 재료를 뉴스로 포장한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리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메타에서 인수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랑 인수합병 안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돈을 따로 받는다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을 합니다. 개별적인 투자사에 대한 내용으로 갔다가 그 재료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줬고 그 재료를 다른 재료로 포장해가지고 뉴스로 올려가지고 이재명이 방문했다라는 걸로 실제로 방문도 했고요. 폭발이 일어났죠. 절대로 세력주입니다. 자, 그러면은 로보티즈는? 로보티즈 영상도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저희 매수가가 삼만 칠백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월달 칠, 팔, 구 언젠지 기억나십니까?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던 날이었죠. 근데 로보티즈는 어떻게 됐나요? 삼만 칠백 원을 가볍게 이탈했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리를 계속 지켜줬죠. 그리고 저는 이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가지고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로보티즈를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주가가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에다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로보티즈의 구십팔 퍼센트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지금 육만 이천육백 원인데 저희가 육만 이천 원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매도 타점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럼 또 하나, 얘는 에프엠 세력입니다. 동양철관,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분할 매도를 하긴 했지만 적어도 칠십 퍼센트라는 수익에서 매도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관성 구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관성 구간, 이거는 top trader 백억대 이상의 매매를 하는 개인 투자자 top trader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도 부르는 호칭입니다. 관성 구간에 들어왔다. 이 관성 구간에서는 top trader들도요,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게 신고가 구간으로 가게 되면은 더더욱이 비에이치에이 같은 경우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고요. 매도가가 사만 원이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던 관성 구간, 저는 구독자님들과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일 년 동안 했던 거를 축적시켜서 세 가지로 딱 간단하게 나눴습니다. 세력주의 매매 기준 세 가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떻게 이제부터 매매하실 겁니까? 저도 주식을 오래 해가지고 굴곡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정상궤도에 올려놓고 유튜브라는 거에 좀 늦었지만 목표를 가지고 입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 내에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시간을 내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 문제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녹화를 한 다음에 여섯 시 이후에 올려드리니까 아무리 대놓고 매물대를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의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 게 주식시장인데, 그 속에서 매수랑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구독자님들 번호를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문자로 수급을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전송만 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반 유튜버들도 구독자님들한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벤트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그럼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받으시는 데 있어가지고 메리트가 뭐가 있을까요? 매매 기준도 알았으니까 이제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삼월 이십육일 밑에 사천이백 원 라인에 지지가 생기기도 전부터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로보티즈 지지하는 라인이 나오기도 전부터 삼만 칠백 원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비에이치아이는 신고가 관성 구간의 시작점에서부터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를 진행했고요. 너무 많으니까 이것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도 매도했던 고가는 어딥니까? 역사적 신고가 만 원 이상이니까. 로보티즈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육만 이천 넘어가 있잖아요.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단타 비중으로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매도 안 했고요. 또 수익권이에요. 비에이치아이 사만 원 여기 꼭다구입니다. 새로운 신고가에서 매도를 했는데 지금 또 여기서 추가해서 또 했거든요. 그럼 혹시 이것만으로도 부족하신가요? 메리트가? 그러면 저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게요. 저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뉴스를 봅니다. 최소 오백 개 이상 보는 것 같아요. 장 시작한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전업 투자했던 것처럼 똑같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십니까? 요즘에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에이아이 분석기, 판독기, 신호 검색기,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저는 하나도 믿지 않습니다. 정형화된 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세력주고요. 일봉이 똑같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속의 분봉은 다 다릅니다. 그만큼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고요. 아무리 이걸 다 알아봤자 재료가 어떤 게 붙어서 어떤 뉴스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수급도 달라지고 어떤 자리에서 뉴스가 붙었는지에 따라서 돌파 자리도 달라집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저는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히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문자로 수급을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번호로 제 타점을 보내드릴 거라는 거. 이제 요약 정리할 건데 종목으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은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셨겠죠? 숙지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흥아 해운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올라가고 있는 세력이 핸들링하는 종목에 다 해당되는 거를 일, 이, 삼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린 거고, 요거를 종목에 접목시키는 거는 어렵습니다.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저 십만 구독자 갈 때까지 잘 따라오십시오. 일단은 요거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제 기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매물대를 그어드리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네, 일단은. 그리고 일단 요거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아니 요거 말고 여기 밑에 이렇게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추세, 추세선을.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여러분들께서도 파동 공부를 해보셨을 겁니다. 이게 일 파, 이 파, 삼 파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맞아 보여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과거에 파동이 나왔을 때 돌아봤을 때 음 파동이 나왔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우리는 이 파동을 먹어야 돼. 그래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파동 추세라는 게 꺾였을 때 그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건데, 문제는 이때 매수를 하면은 이 다음에 언제 올라갈지 그거 되게 오래 걸릴 때도 있어요. 육 개월 걸릴 때고요. 한 삼 개월, 사 개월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뭔가 좀 힌트가 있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건데, 그거를 제가 타점으로 보내드린 거죠, 오늘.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추세선으로 봤을 때 지금 약간 꺾은 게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맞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중동전쟁이 얼마나 더 심화가 되고 고조가 될지 그건 몰라요. 근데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크라이나 쪽 도와가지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지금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얘가 어 이번에 그 스파이더웹 작전 십팔 개월짜리를 성공시켜버려가지고 러시아에다가 전투기 열네 대를 갖다 십조 원 규모로 피해를 줘가지고 푸틴이 빡쳤어. 트럼프도 빡쳤어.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뭐예요? 김정은 is my friend 지금 <laughs> 북한으로 눈 돌렸잖아. 근데 지금 중동에서 또 저래? 그러면은 트럼프가 제가 봤을 때는 야, 우리 우리 어메이징 아메리카야 라고 강경 대응한다고 뉴스가 하나 나온다고 하면은 일단 자존심 때문에 야, 이란아 너네 왜 그러냐? 이렇게 하기보다는 야 씨, 우리 미국인데 장난해? 핵? 야, 우리 더 많아. 너 죽을래? 이렇게 한마디는 하겠죠. 그랬을 때 슈팅 그거 먹고 나오면 됩니다. 우리는 일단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하지만 그 단기적으로 뉴스 빠른 사람 누구? 저죠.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는 거. 대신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해상운임 가격 상승, 이게 단기적일까요? 이때도 사실 수에즈 운하가 막힌다 만다 해가지고 뭐 뉴스가 어느 날 하루는 막혔다, 어제는 막혔다, 오늘은 안 막혔다, 내일은 막혔다, 그 다음날 안 막혔다, 이런 식으로 진짜 사람 들었다 놨다 하는 그 거지 같은 진짜 기자, 어, 기사, 기자들이 뭐 잘못한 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기사가 거지 같아가지고 이때도 진짜 많이 털렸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물론 잘 먹고 나왔는데 마지막에 이때 전 전업투자였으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기사를 보는 데 있어가지고 헤드라인만 보면 안 되고 헤드라인 말고 내용도 봐야 되는 건데, 이 내용이 진짜 기가 막힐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페이크적인 부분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으로 해결해 드릴 수 있, 있다는 거를 예, 말씀드리고요. 예, 단기적으로 갈 건지 장기적으로 갈 건지 그거는 지금 일단 매수를 해놨으니까 모르겠습니다. 아, 솔직히 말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당장 몰라요. 만약에 진짜로 이란에서, 이란에서 갑자기 꼬리를 내렸다라는 식으로 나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 요거 바로 눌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미 매도를 했겠죠. 왜? 뉴스를 이미 봤을 테니까. 예. 하지만 만약에 그게 아닌 경우, 그렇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홀딩을 하면서 이평선 꺾이는 것까지 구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근데 이제 물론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예, 타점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갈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제가 느끼는 거는 트럼프는 일 기 때도 똑같고 이 기 때도 똑같습니다. 사람이 말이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기사 점점 더 하드코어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일단은 매수를 진행을 했으니까 매도 타점에 좀 집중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뉴스는 제가 확인할 거고 그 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으로는 제가 풀어드릴 겁니다. 여섯 시 이후에 항상 올라오는 거 확인하시고요. 일단 오늘은 매수가 들어갔으니까 앞 위에 있는 매물대를 얘기는 안 할 겁니다. 왜? 뉴스 삼 플러스 일이 나올 건데 그 삼 플러스 일이 나왔을 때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끼가 좋아서 일단은 여기 매물대로 보이는 거 없이 이평선으로만 봤을 때 여기 이천백 원만 해도 상한가죠. 상한가죠. 오늘 이렇게 끝나면은 여기를 넘어서겠죠. 내일 상한가는. 그리고 여기 얼마야? 천팔백 원. 여기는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내일 지금 종가 이렇게 끝나면은 요 위에서가 상승 브이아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 전고점 돌파, 전고점 여기 터치 할 수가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알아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일단 여기 단타가 될지 중기가 될지 그건 모르겠으나 네, 문자로 수급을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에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